이어서 낙태죄 관련해서 요즘 이슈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정부가 임신 십사 주까지 낙태 허용하는 그 개정안을 입법 예고를 했는데요. 지난해 이게 헌재에서 결정이 나서 당연히 그 후속 조치로 나온 어, 조치죠.
네, 그렇습니다. 작년 사월 십일일 헌법재판소가 낙태죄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때 이제 판단을 한 내용이 뭐냐면 임신한 여성이 임신을 유지할 것인지 아닐 것인지 결정하는 것은 전인적 결정이다. 여성 개인의 권리와 판단에 국가, 법과 국가가 과도하게 참견해서는 안 된다. 이런 취지였고요.
음.
단 단서를 두 가지 정도 달았어요.
네.
단서가 뭐냐면 태아가 독자적으로 생존할 수 있는 임신 이십이 주 내외에 도달하기 전까지 어, 낙태와 관련해서 국가가 생명보호에 대해서 별도로 규정할 수 있다.
음.
일종의 예외로 규정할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하나 했고요. 또 하나는 사회 경제적 이유가 있는 경우까지 출산을 강제하는 것은 이거는 형사, 아, 그리고 형사처벌을 하는 것은 이거는 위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회 경제적 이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좀 이따 또 설명드리겠지만.
네. 헌재에서 이렇게 하라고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정부에서 이제 구체적인 안을 냈는데 정부의 안을 봤더니 어, 십사 주 말고 이제 이십사 주까지 또 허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특별 사유로 예를 들어서 성범죄라든지 이럴 경우엔 또 특별히 또 허용을 해주는 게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삼 단계로 나눈 겁니다. 십사 주까지는 아예 낙태죄로 처벌을 하지 않고요.
네.
십사 주를 넘어서서 이십사 주까지는 허용을 하는데 특별한 사유가 있었을 때, 그러니까 성범죄 같은 원치 않는 사유라든가 아니면 뭐 친족 간 임신 같은 경우, 그리고 이번에 추가가 된 게 이 두 가지는 이미 이제 모자보호에 들어가 있었던 것이고, 사회 경제적 이유로 인한 어, 임신이 어려울, 지속이 어려울 경우를 추가로 했는데, 이게 나눠놓은 게 결국에는 이 여성이 자신의 몸에 대한 자기 결정권을 가질 것이냐, 아니면 자기 결정권은 중요하지만 태아의 생명도 존중할 것이냐인데, 태아가 얼마만큼 자라느냐에 따라서 이 그 생명권으로서 보호 강도를 조금 더 강하게 늘려서 십사 주 이내까지는 여성 쪽이 훨씬 더 강하게 보호를 해줘야 되고, 십사에서 이십사까지는 중간 정도에서 맞추는 거고, 이십사 주를 넘었을 경우에는 독립된 생명으로 보기 때문에 이때는 허용하면 안 된다.
네. 음. 음. 음.
이런 정도로 단계를 나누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십사 주 이내면 낙태가 가능한데 미성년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미성년자는 두 가지로 좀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십육 세를 넘어섰을 경우에는 이 부모가 동의를 하지, 보호, 보호자도 법정 대리인이 동의를 하지 않더라도 이 확인서, 상담 사실 확인서가 있으면 되고요.
네.
어, 십육 세 이하일 경우에는, 어, 미만일 경우죠. 이 법정 대리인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 법정 대리인이 이제 사실 뭐 아동 학대를 한다든가 이런 사유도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럴 경우 이제 상담 확인서가 별도로 있으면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앞서 그 헌재에서 임신 이십이 주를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정부에서 나온 안은 이십이 주가 아니라 십사 주하고 이십사 주라는 숫자가 어떻게 해서 나온 거예요?
예. 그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숫자는 우리만 이런 식으로 쓰고 있는 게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어, 태아가 인지 능력이 있는 기간이 어느 정도냐, 그리고 독자적인 생존 가능성이 있을 때가 어느 정도냐, 십사 주를 넘어서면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이 생명으로서 인지 능력이 별도로 생긴다라고 하고요.
네.
이십사 주를 넘어서게 되면, 이십이 주, 이십사 주를 넘어서게 되면은 아예 이 모체의 몸을 떠나서도 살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런 기준들은 이제 과학적, 의학적으로 검증이 되어온 것들이죠.
자, 이번에 에, 나온 거는 낙태죄를 지금 폐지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성단체를 중심으로 해서 반발이 거셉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설 조항을 만들어서 형법에서 처벌 조건을 만드는 것은 그동안 실질적으로 사문화됐던 여성을 처벌한다는 처벌 조항을 실질적으로 부활시키는 그런 법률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국가가 결국은 생명보호라고 하는 국가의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정책 대안을 내놓은 게 아니고 여성들에게 처벌, 형벌로 그 책임을 묻는 방식으로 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입법 방향은 굉장히 잘못된 것이고.
그 낙태죄를 폐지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결국에는 또 다른 기준을 만드는 거 아니냐, 처벌할 수 있는 기준 만들, 만든 것 아니냐 이런 주장이에요.
그 낙태죄로 처벌하는 경우가 거의 없죠. 그러니까 낙태죄로 처벌받았다고 하는 의사가 나오면 그게 언론 뉴스가 될 정도로, 그 정도로 지금 사실상 사문화돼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낙태죄를 만약에 형법 조항에 넣어서 처벌을 하게 되면, 또 그리고 임신 주수까지 결정을 해서 처벌하게 되면 사실상 낙태죄를 부활하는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나 다름이 없다.
네.
이렇게 여성단체들은 반발하고 있고요. 헌재 그 위헌 판정, 판결이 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일 년 정도 시기가 지난, 지나는 동안 사실상 낙태죄로 처벌받은 경우가 없거든요.
음.
근데 무분별하게 낙태가 이루어지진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사문화되어 있는 낙태죄를 오히려 되살리는 효과만 나타나고 낙태에 관련돼서 여성의 어떤 자기결정권이나 이런 것들을 보장하는 쪽으로 가지도 않았다. 이런 것에 대한 불만들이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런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낙태죄는 그래도 유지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주장도 또 일각에서는 있잖아요.
천주교 쪽에서 상당히 반발을 많이 하는데요.
종교단체 중심으로 해서요.
예, 어, 뭐, 이 헌재 판결이 있기 전에 그때도 신도 백만 명 정도가 서명을 받아서 낙태죄 폐지에 반대한다 이런 뜻을 밝히기도 했고요.
음.
어, 지난 팔월에 법무부 양성평등위원회에서 낙태죄를 완전 폐지해야 된다 이런 권고를 합니다. 그 권고가 나온 다음에도 한국 천주교 주교회의에서 우린 그 부분에 대해서 반대한다라고 하는 뜻을 밝히기도 했고요.
네.
보수 개신교계 쪽에서도 낙태죄 폐지에 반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성의 자기결정권도 중요하지만 태아의 생명권도 그 못지않게 중요하다. 그게 우선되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네.
이 낙태죄가 우리나라에 도입된 게 천구백오십삼 년이라고 하는데 그때 이후 특히 최근 들어서 찬반 논란이 계속해서 이어져 왔습니다. 준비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임, 낙태만 죄악시한다고 해서 낙태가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여성이 선택할 수 있어야 되는 문제라고 보고요.
뱃속에 자라는 태아를 죽이고 또 그 여성은 그 낙태를 한 여성은 산모는 상처를 받습니다.
이천십칠 년 낙태죄 폐지 국민청원에 이십삼만 명이 넘게 참여하자 당시 조국 민정수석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현행 법제는 모든 법적 책임을 여성에게만 묻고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국가와 남성의 책임은 완전히 빠져 있습니다. 여성의 자기결정권 외에 불법 임신 중절 수술 과정에서 여성의 생명권, 여성의 건강권, 침해 가능성 역시 함께 논의되어야 됩니다. 이제는 태아 대 여성, 전면 금지 대 전면 허용, 이런 식의 대립 구도를 넘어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한 단계입니다.
자, 입법 오늘 예고했으니까 이제 국회라는 벽을 또 넘어야 되잖아요.
네.
국회에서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일단 뭐 그 전에도 뭐 공청회 같은 얘기를 들어서 지금 정부 입법안이기 때문에 뭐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수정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동안 논의를 많이 거쳤기 때문에 그대로 제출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국회 본회의에서는 본회의 그러니까 국회에 일단 제출이 단 다음에는 일반적인 그, 어, 그 국회에서의 법안 처리 과정은 똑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법사위 거쳐야 되고 상임위 거쳐야 되고 본회의에서 표결해야 되고요.
오늘 이 뉴스 나오고 나서 정치권에서 입장을 이렇게 공식, 공개적으로 내놓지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생각하는 분들마다 <laughs> 너무 입장들이 다양하고요.
네.
사실 뭐 해외 사례 같은 경우도 뭐 미국 같은 경우는 허용이 된 것처럼 되고 있기도 하지만 지금 신임 연방 대법관인 베럿 대법관 같은 경우는 공공연하게 낙태죄 다시 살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만큼 갑론을박이 굉장히 또, 또 다, 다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마 정치인들도 그 얘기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본인이 뭐 요청할 경우에는 어떤 제한도 없이 이 임신 중절을 허용하고 있는 나라도 있지만 또 의무적으로 상담은 최소한 받아야 된다는 것들도 있고요.
네.
유럽 같은 경우들을 보시면 영국이나 아이슬란드 이런 곳들도 일정한 사유가 있어야 되는, 마치 우리나라 모자보건법처럼 뭐 성범죄에 의한 어떤 임신이라든가 이런 경우에만 허용해주는 나라들도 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음. 만약에 올해 안에 이게 법 개정이 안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없어집니다.
음.
헌법재판소에서 <laughs> 이거 헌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올해 말까지 개정을 하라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그걸 따르지 않을 경우는 낙태죄는 없어집니다.
네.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봐야 되나요?
뭐 <laughs> 글쎄요. 그건 이제 입법의 공백이 되는 셈이고 사실 그렇게 될 경우 이제 국회가 제 할 일을 못했다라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국회가 만약에 폐지라는 것과 우리가 처리를 못해서 이게 없어졌다라는 것은 많이 달라지는 거죠.
네.
이게 낙태죄 자체가 굉장히 민감한 사항이기 때문에 정치권 안에서도 굉장히 말을 아끼고 있고요. 여당 안에서도 의견이 지금 다양하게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안에 과연 입법할지 지켜봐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완 평론가, 양지열 변호사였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사사건건 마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